평화로운 오후의 한 고등학교.
궁금하겠지만 지금은 체육시간. 우리는 왜 옥상에 있을까?
다짜고짜 남학생에게 쫓기고 있는 한 소녀.
너 뭐야? 너 맞기만 한다며.
어.
아, 근데 갑자기 왜, 아, 왜 공격을 하려고 그래, 무섭게.
계속 아니라고 하니까 고민 많이 했다.
뭘?
의미심장하게 주먹을 쥔 남학생은
우리의 대결.
어,
여학생에게 싸움을 제안하죠.
어, 나 평범한 고등학생이야. 게다가 여자, 공부만 하는. 싸움 몰라.
아니야. 너 엄청 강해.
안 강해. 절대 말썽 같은 거 바라지 않거든. 너는 학교장, 나는 전학생.
야, 한 판 붙으면 안 될까?
어, 아니야. 좀 뒤로 가. 아니라고.
아, 맞다니까 너.
말 끊지 마.
안 되는데.
계속되는 설득에도 소용이 없자 결국 돌변하는데, 그렇게 성사된 두 사람의 대결은 눈 깜짝할 사이 끝나버렸죠. 과연 두 사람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불과 얼마 전 영국에서 길었던 어린 시절을 보내고 한국으로 오게 된 전학생 겨울.
나의 세계는 온통 비명과 총소리, 핏빛이다.
어머, 네가 한겨울이구나. 영국에서 왔다고? 근데 한국말 완벽하네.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도와주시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아니야, 충분해. 너보다 못한 애들 정말 많거든. 대꾸를 안 해. <laughs> 전교 사 등만 계속했네?
일, 이, 삼 등은 눈에 띄고 오 등은 자존심 상하니까.
자존심을 지키며 최대한 눈에 띄지 않으려는 이 수상한 소녀의 정체는
내 이름은 한겨울, 열아홉 살. 영국에서 한국에 왔다. 그리고 나는 사람을 죽인다.
바로 킬러였죠.
국제적인 킬러 집단, 스스로 컴퍼니라고 부르는 이들은 킬러가 죽고 그들의 남겨진 아이들을 모아서 이곳으로 보낸다.
어린 시절부터 킬러 조직에 길러져 킬러 수업을 받으며 자라온 겨울은
우린 이곳에서 킬러 수업을 살아남기 위해 우린 경쟁했고 이겨야 했다.
앨리스라는 이름으로 조직 내 최고의 인간병기가 됐고,
지면 죽는 거야.
이런 삶을 원하지 않았던 겨울은 어느 날 기회를 틈타 그곳에서 탈출하게 되죠.
하지만 난 살아남았다. 아무도 죽이지 않고.
그렇게 한국으로 온 앨리스는 겨울이란 이름으로 신분을 숨긴 채
나 아직 남자한테 관심 없어, 전혀.
남친 있어?
아니.
음, 내가 찜해둔 애가 있는데 걔하고 말 섞으면 너 가만 안 둔다.
평범한 K 고딩 생활을 하게 된 거였죠.
유치.
사이가 좋아 보이는 룸메이트들과 인사를 나누고 함께 지낼 반 친구들을 소개받는데
아, 소개하라고, 네 소개.
아, 네.
그곳엔 마치 겨울을 아는 듯 뚫어져라 쳐다보는 수상한 남학생이 앉아 있었죠.
확실하다. 이번 전학도 실패다.
겨울을 아는 듯한 이 남학생의 이름은 서여름.
아직도 죽고 싶냐? 뭐 가끔? 음, 미친 듯이.
여름아, 살아라. 네 잘못 아니야.
어릴 적 모종의 사건으로 생긴 트라우마로 항상 불면증에 시달리는 학생이었고
사랑은
이로 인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채 살고 있었는데요.
아저씨가 항상 말하지. 여자친구를 만들어. 그럼 막 보고 싶고 살고 싶어질걸?
해봤는데
너 지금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애랑 키스한 거야. 아, 네가 짱이라서 사귄 건데. 얘기를 해봐. 내가 어떻게 해줄까? 어? 아, 너 왜 그래 진짜.
별로.
그렇게 의욕 없이 살아가던 여름에게도 유일하게 위안이 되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 소소하게 담뱃값 좀 빌린 거 가지고 꼰지로 그러나? 어? 에헤이, 표정 봐라. 야, 오늘은 맞지만 내일은 꼭 복수하겠다는 그런 표정이다.
바로 고통을 느낄 때였죠.
어, 씨발 깜짝이야. 아니, 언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류했대?
손이 참 찰지다.
어, 이 새끼 눈빛이 왜 이래? 사람 설레게. 너 누구니?
아, 새끼 미왕.
이왕?
미친 왕따. 자살까봐 아무도 안 건든다는 새끼 맞지?
아, 이 새끼가 그 새끼. 겁나니까 그냥 꺼져라. 내 애들 때문에 용돈이 좀 야매 떼졌거든. 잘 가.
그렇게 고통이 잠시나마 위안이 된다는 사실에
한 번만, 한 번만 더 때려줄래?
아, 이 새끼. 뭔가 잘못 걸린 느낌이 오는데 내가 그거 한번 뛰어넘어 볼게. 이씨.
그날부터 여름의 삶에는 항상 고통이 뒤를 따랐죠.
알았다. 내가 왜 그랬는지. 고통이 고통을 없앤다. 고통이 위안이 된다.
게다가 여름은 이 일을 계기로 찐따벤저스를 결성해 학교 내 일진들에게 싸움을 걸게 되죠.
규칙은 하나, 죽거나
졌다고 말할 때까지.
너 저번엔 <laughs> 내가 중간고사라 집중을 못했어. 공격!
자신의 모든 스탯을 방어력에 몰빵하며 맷지방이 돼버린 여름으로 인해 때리던 학교장 역시 당황하게 되고
너 왜, 왜 쓰러지지 않는 거야?
응?
왜 쓰러지지 않냐고!
뭐라고?
졌다. 내가 졌어.
졌대! 졌대, 졌대.
비폭력으로 학교 내 모든 일진들을 정리하며 학교장까지 돼버린 여름.
아무도 뺏지 마. 아무도 괴롭히지 말고.
그렇게 아이들은 해방됐고 싸울 상대가 없는 나는 다시 고통에 시달린다.
그렇게 비폭력 학교가 돼버린 상황에 여름은 고통을 찾아 밤거리를 헤매기 시작했고
이건 결정타.
그러던 중 며칠 전 자신이 건드렸던 조폭에게 습격을 당하는데
확실하게 죽는다.
아, 또, 또 더 때려달라고 해보지. 아, 여기는 뭐 신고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못 그러겠지. 어. 웃네? 어? 웃음을 짓네, 이 아이가. 아, 야, 우리 이 새끼 스카우트 할까? 어? 야.
아니, <laughs> 생각 없어. 너 하던 일이나 마저 해.
그렇게 여름이 조폭에게 당하고 있던, 아니 오랜만에 고통을 즐기고 있던 찰나 누군가 이 상황을 목격하며 순식간에 조폭들을 제압하는데
아, 어, 강하다. 강하고 무자비한 생명체.
바로 킬러 겨울이었죠.
차가운 얼음 같은데 예쁜 얼음이다.
공부하다가 미쳤나. 살려줬으니까 잊어라. 내 얼굴.
그렇게 겨울과 강렬한 첫 만남을 갖게 된 여름.
왜 기숙사에 안 들어왔냐?
자느라 길바닥
어디서? 뭐래, 미쳤어? 길바닥에서?
엄청 푹 잤어. 완전 개운. 컨디션 개 좋아.
그리고 때마침 자신의 학교로 전학 온 킬러 앨리스, 아니 겨울과 재회하게 된 거였죠.
근데 누구지?
누구?
얼음.
얼음?
응.
집중 집중.
예쁜 얼음.
한편 어젯밤 우연히 구해준 여름의 등장에 크게 당황하는 겨울.
됐다. 저 새끼 때문에.
웃어? 안 어울려.
얌마 티나잖아. 그만 좀 봐라. 아니야, 모를 거야. 기억할 리가 없잖아.
내가 잘못 봤나?
머리를 맞아서인지 긴가민가 했던 여름은 겨울을 떠보기 시작하는데
말 걸지 마라. 말 걸면 죽는.
야,
응?
너 일진이지?
여름의 일진 발언에 곧바로 반 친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아,
전학 오자마자 위기에 빠진 순간
맞는데 일진? 어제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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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태야, 명태야, 황태야, 나 연구실 좀.
때마침 누적된 데미지로 쓰러진 여름 덕분에 반 친구들의 관심을 돌리게 되죠.
아, 아, 아파, 아파. 아.
한편
미친. 일주일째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신생아야?
무서워. 요새 너무 정상이야.
겨울의 등장으로 오랜만에 꿀잠 신기록을 기록하는 여름. 이로 인해 여름의 모든 관심사는 겨울에게 돌아갔고
시험은 봐야지.
네.
킬러 인생 최대 위기를 맞은 겨울은
할 말 있으면 얘기해. 시험 보는데 좀 불편해서. 지금 이 타이밍에.
태어나 처음으로 삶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여름에 맞서 어떻게든 자신의 정체를 숨겨보는데 학교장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당황하는 겨울을 뒤로 두 사람의 살벌한, 아니 달달한 분위기를 감지한 일진녀 장미.
뭐? 와, 대박 사건. 얘 사고 제대로 쳤네. 아, 뭔데?
장미는 비폭력 학교 때문에 망해버린 일진들을 찾아가 꼬리치는 겨울을 학교에서 쫓아낼 계획을 꾸미는데 겨울이 이전 학교에서 모종의 이유로 일진들을 참교육하는 동영상을 찾아낸 장미. 한편 그 시각
무슨 문제야? 아니면 전화 안 하잖아.
아, 무슨 일 있어야 전화를 하나. 야, 뭐.
돈 보내줄게. 애들이 하란 대로 해. 그때 같이 사고 치지 말고.
아, 갑자기 왜?
조심해야 돼. 저번처럼 동영상 사진 그런 것도 남기면 안 돼. 친구도 사귀지 마. 어차피 오래 못 만나. 너 철저하게 무시해. 아니면 참아.
항상 정체를 숨겨야 하는 답답함 때문인지 반아저씨에게 전화를 건 겨울은 의미심장한 말을 꺼내는데
지금 바로 간다며? 너 학교 은근히 좋아하잖아. 괜찮겠어?
이럴 거면 그냥 학교 간둘게요. 우리 계획 빨리 땡기죠. 뭘 굳이 기다려요. 지금 당장 그놈들 부르죠. 저 자신 있는데. 죽어도 상관없고요.
앨리스.
앨리스라고 부르지 마.
그날 밤 약점을 잡은 일진녀 장미는 겨울을 협박하기 시작하는데,
너 그거면 뭐?
뿌려. 뿌리라고. 근데 왜 안 뿌릴 것 같지? 왜? 하나, 그게 어두워서 난 진짜 몰라. 내가 아니라고 하면 그만. 믿는 애들은 믿을 거고 아니면 말고. 둘, 내가 어떤 애인지 감이 안 잡혀? 감당할 수 있겠어?
뭐래?
나불대지 마라.
그렇게 순식간에 장미를 참교육시켜버린 겨울. 다음 날,
궁금하겠지만 지금은 체육시간. 우리는 왜 옥상에 있을까? 너랑 여기 있...
겨울의 진짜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비폭력 학교장이라는 가면을 벗고 겨울과 맞짱을 뜨려는 여름.
네가 숨기고 있는 네 모습을 다시 봐야겠어. 그게 왜 날 잠들게 하는지 알고 싶거든.
야, 너, 너 그거 잔 거 아니야. 그거 기절한 거야.
결국 여름에게 숨겨왔던 모습을 들켜버린 겨울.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여름과 피할 수 없는 승부, 아니 일방적인 싸움이 시작된 거였죠.
운동 잘하네.
그렇게 옥상 결전이 끝나고
따로 들어가자. 너는 양호실, 나는 땡땡이 친 걸로.
콜.
앞으로 귀찮게 안 할게.
콜.
엮이는 일도 없을 거야. 말도 안 걸고.
다음 날
내 생각하면서 잤니?
반가움에 인사를 건네려는데 하룻밤 사이 달라진 여름의 모습에 당황한 겨울. 그렇게 대놓고 일십을 시전하는 여름의 모습에 점점 답답해지던 찰나,
잠깐 옥상에서 볼까?
니네는 옥상에 뭐 숨겨놨니?
망해버린 일진 패거리들과 함께 겨울에게 복수를 계획하고 곧바로 겨울을 옥상으로 불러내는데,
어.
한겨울이라고? 그 서여름이랑 엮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미끼로 잡힌, 아니 잡혀준 겨울의 사진을 보내 여름을 불러내기 위해서였죠.
봤지? 지금 네 여친 잡혀있는 거. 좋은 말로 할 때 빨랑 튀어와라.
음, 여친은 아니고 그냥 풀어주고 사과해. 아님 너네 죽어.
여, 여보세요?
와! 와, 서여름! 야, 빨리 데려와. 데려와서 반 죽여버려.
얜 또 왜 이래?
내가 말했잖아. 얘도 미친년이라고.
짜증이 나잖아. 이렇게 묶여있는데 쌩 까는 게 오늘 내내 그랬다고.
이에 분노한 겨울이 직접 나서서 여름을 불러내는데,
진짜. 뭐? 나 해봐. 일로 오게 하는 게 니네 목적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야, 서여름! 너 지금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는데 전화를 끊어? 너 지금 나 위험한 거 몰라?
혼자 충분하잖아.
너 진짜 안 오면 죽어. 빨리 와.
지금 생각이 복잡해서 그래. 그냥 네가 알아서.
아, 그냥 빨리 뛰어와. 물어볼 거 있으니까.
뭘 물어봐?
만나서 얘기해. 빨리 와. 끊어, 끊어. 잘했어.
어쨌든 그렇게 겨울을 구하기 위해, 아니 만나기 위해 여름이 옥상에 도착하는데, 과연 두 사람은 무사히 학교 생활 이어갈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 장난하는 거 같지?
오늘 소개해드린 왓챠 오리지널 드라마 최종병기 앨리스는 맷집 하나로 학교를 평정한 비폭력 학교장 여름과 자신이 킬러라는 정체를 숨겨야 하는 전학생 겨울, 도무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두 사람이 엮이며 무자비한 범죄 조직과 미치광이 킬러 스파이시에 맞서 달달한, 아니 살벌한 학교 생활을 해야 하는 내용의 하드코어 액션 로맨스 드라마인데요. 신선하고 독특한 소재와 예측하기 어려운 전개, 그리고 중간중간 나오는 B급 코드의 개그까지 뿐만 아니라 탄탄한 연기력을 갖춘 신예 배우들과 베테랑 조연 배우들의 조합으로 작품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주는 드라마입니다. 매주 금요일 왓챠에서 순차적으로 보실 수 있는 작품인데요. 평소 킬러 혹은 학원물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드라마 최종병기 앨리스 강력히 추천드리며 다음엔 더 재미있는 드라마로 찾아올게요.